네, ITQ 엑셀 이번에는 이제 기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고요. 그 156페이지에 기출문제 제1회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그 수험자 유의사항하고 답안 작성 요령 그걸 좀 한번 좀 읽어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수험자 유의사항에 나와 있는 저장하는 방법과 그 답안 작성하는 요령에서 그 시트 공통된 그 열 너비라든가 이런 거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은 이제 우선은 저 지금 여기 시트가 이렇게 지금 세 개가 지금 되어 있는데요. 요 시트를 컨트롤 누르셔가지고 전체 다 선택을 하시고 A열 마우스 오른쪽 열 너비 그래서 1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트 1을 제1작업, 제2작업, 자, 이렇게 제3작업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이제 제1작업으로 와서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이제 저장해야 되겠습니다. 자, 파일에 저장하기. 자, ITQ 폴더에다가요. 그 수험번호에다가 다시 수험자 이름으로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제1작업 표서식 작성 및 값 계산, 이제 여기부터 이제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입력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좀 화면을 좀 확대를 좀 할 거고요. 자, 거기 출력 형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B4에서부터 J까지 이렇게 블록을 먼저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제목셀에 해당되는 거. 자, 그럼 이제 데이터를 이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데이터를 좀 입력을 좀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조건에 나와 있는 대로 요 표 서식을 좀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그 조건의 그 순서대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자주 입력을 하시다 보시면 그 어떤 거를 좀 먼저 하고 그 나중에 하셔야 되는 거를 이제 이렇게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모든 데이터를 잡고서요. 자, 여기 모든 테두리를 해주시고요. 자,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자, 글꼴은 지금 자, 굴림체 11포인트. 자, 이렇게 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숫자에 해당되는 그 데이터만 오른쪽으로 정렬해 주시면 되고요. 그 출력 형태와 마찬가지로 여기 그 천자리가 넘어가는 거는 회계 형식으로 이렇게 좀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여기 그 데이터가 셀 병합된 데이터가 있어요. 자, 얘는 그 여기까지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으시고, 컨트롤 눌러서 여기는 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잡아서 여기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다 지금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시면은 자, 우선은 이제 여기 제목에 해당되는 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 누르고요. 요 체인점에 해당되는 그 셀, 그 다음에 여기. 자, 요 셀은 지금 그 색깔을 주황색으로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이렇게 좀 늘려줄 거고요. 자, 좀 늘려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출력 형태대로 여기 전체를 잡으셔서요. 전체가 지금 표가 굵은 상자가 이렇게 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역시 마찬가지로 굵은 상자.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가 굵은 상자. 이렇게 그 셀 테두리를 해주시면 되고, 자, 여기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셀 서식. 자, 그래서 테두리에 자, 여기 지금 이렇게 그 사선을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바로 그 순서에 상관없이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H14에 해당되는 영역은 거기 강남점의 그 데이터를 직접 쓰시는 게 아니고요. 유효성 검사를 통해서 이제 그 글자가 나오게끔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데이터로 가셔서요. 여기 유효성 검사가 있습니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 자, 그러면 얘는 그 대상이 목록이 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원본은 자, 거기에 그 나와 있죠. 그 C15에서 C12까지 요 데이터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고요. 여기서 강남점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시면 여기 오픈 일자에 해당되는 E5에서 E12까지의 그 셀 범위가요. 그 주어진 그 서식과 같이 나와야 되는데요. 연도, 월, 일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자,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셀 서식으로 가고요. 자, 요거는 이제 그 표시 형식에서 지금 여기에 지금 해당되는 게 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거하고 좀 비슷한데요. 연, 월, 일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제 그 네 자리가 아니라 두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선택하신 상태에서 사용자 지정으로 가죠. 사용자 지정으로 가셔서 지금 여기 그 사용자 지정이 아까 내가 선택한 거 연도가 네 자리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두 자리만 되니까 이 두 자리를 지워주시면 되겠어요. 이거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E5에서 네, 지금 이제 요 부분이겠죠. E5에서 E12까지. 자, 다시 요 부분. 자, 여기는 이제 이름 정의를 오픈 일자라고 이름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이름 상자에다가 자, 블록 잡고 오픈 일자라고 해서 <coughs> 엔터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요 위에 이제 그 제목 그 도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삽입에 가셔서 도형에 그 라운드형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적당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글씨 넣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도형을 선택하셔서 그 글꼴, 자, 글꼴이, 자, 굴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글자 크기 24포인트, 그 다음에 네, 검정이고요. 그 다음에 굵게, 네, 그리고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지문에 따로 없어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도형이 자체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자, 노란색, 채우기 노란색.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시면은 그 둥근의 그 요 도형에 그 그림자 스타일이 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림자 스타일은 서식으로 가셔서 그 도형에 그림자가 있고요. 그림자 스타일을 오프셋 오른쪽, 네, 오프셋 대각선 오른쪽, 네, 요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로 해주셔서 그 서식까지, 그림자 스타일까지, 네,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제목은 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른쪽에 그 결재란이 있는데요. 자, 요 결재란은 여기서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잡으셔서 블록을 잡아서 우선은 자, 이렇게 잡아서요. 그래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춤. 자, 요거 굴림의 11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 좀 벌어졌는데요. 다시 좀 더 맞춰 놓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좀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 사이즈 좀 줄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범위를 잡아서 여기 보시면 그 복사하는 영역 중에서 복사의 그림으로 복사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림으로 복사 확인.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그대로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그림으로 복사해서 그림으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자, 여기 적당하게 놓으면 되고, 요거 만든 거는 삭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출력 형태대로 모두 조건에 맞춰서 입력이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매장 규모라든가 오픈 일자, 순위, 그 다음에 여기 그 각각의 그 번호에 해당되는 그 값을 함수를 통해서 이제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먼저 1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매장 1번. 자, 여기는 이제 그 관리 번호의 마지막 두 자리 글자를 이용해서 결과값에 그 평을 쓰세요. 이렇게 붙이시오라고 나왔고요. 함수가 이게 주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우선은 이제 그 라이트 함수입니다. 자, 라이트 함수. 자, 그러면 이제 그 함수를 이제 한번 활용하시는 건데, 자, 함수가 지금 여기 좀 있고요. 그런데 지금 여기는 보시면은 여기 그 기본 함수에 함수 추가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보다는 그 함수를 쓰실 때 여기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똑같이 함수 마법사가 나오고요. 자, 그 라이트 함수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우선은 라이트 함수가 그 텍스트 함수에 해당돼요. 그래서 여기 선택하시고요. 그 하단에 그 여기서 하시고 여기 자, 영타일 때 R을 누르시면 이렇게 그 R로 시작되는 함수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 라이트 함수를 찾으시면 되겠어요. 자, 확인 누르셔서 자, 우선은 여기 해당되는 거는 얘입니다. 여기 선택해서 오른쪽 두 글자를 추출을 하죠. 자, 오른쪽 두 글자를 추출을 하는데 65가 나오죠. 자, 여기에 여기 그 입력줄 한번 보시면 여기에다가 이어서 그 and 연산자를 하시고요. 거기다가 글자를 이렇게 평이라는 글자가 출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직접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엔터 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자동 채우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서식 없이 채우기. 네, 이 디자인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픈 일자입니다. 오픈 일자는 정의된 이름, 여기 정의된 이름이 있었어요. 여기 정의된 이름을 가지고서 그 순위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순위를 구하실 때, 자, 랭크 함수를 구하라고 이제 그렇게 함수가 주어졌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함수 마법사. 자, 여기에서 모두를 하셔서요. 자, 영타일 때 R을 누르셔가지고, 네, 여기 랭크 함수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자, 우선은, 뭘 순위를 하냐면은, 자, 오픈 일자 순입니다. 즉 뭐냐면 내가 요 오픈 일자를 가지고서 REF는 이제 참조하는 영역인데요. 요 영역이 지금 요 영역이죠. 네, 이렇게 그냥 잡으시면 돼요. 잡으시면 자동으로 그 이름이 그냥 들어갑니다. 예, 직접 쓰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순위는 이제 생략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되고요. 4위. 자, 이렇게 쭉 내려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자동 채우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으로 가보겠습니다. 그 명동점 등급을 이제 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가 명동점의 등록 고객 수가, 자, 명동점이 지금 여기 있는데요. 그 명동점의 고객 등록수가 2000 이상이면 전년 매출이 이면서 전년 매출이 9만 이상이면 우수, 그 외에는 일반으로 구하세요 하면서 if와 and 함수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그 and 함수를 좀 보시면 알겠지만 2000 이상이면서 그리고 전년 매출이 9만 이상이니까 자, 여기가 이제 and로 묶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지금 보실 때 등록 고객 수가 2000 이상, 지금 2000 이상 됐죠? 예, 참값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년 매출이 9만 이상입니다. 자, 여기가 9만 이상이에요. 9만 이상 맞죠? 그래서 여기도 참이고 여기도 참이기 때문에 요 명동점은 그 둘 다 만족하기 때문에 이제 값이 이제 우수가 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겠죠? 자, 여기다가 이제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클릭하시고요. 자, 함수 마법사 여기 다시 갑니다. 자, 함수 마법사에서 모두로 가셔도 되고요. if는 여기 논리 함수에 해당되거든요. 여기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if 함수 확인 누르시고요. 자, 여기 조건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한 가지면은 그냥 하시면 되겠는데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함수를 한번 더 넣습니다. 자, and 함수. 자, 그래서 여기로 갑니다. 자, 여기에서 함수 추가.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and 함수. 자, 모두로 가서 and 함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AA로 가서. 자, 여기 있습니다. and 함수. 자, 확인 눌러서요. 자, 첫 번째는 그 등록 고객 수. 자, 요 등록 고객 수고요. 얘가 거기 나와 있죠? 2000 이상이면 얘가 2000 이상이고, 자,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전년 매출에 해당되는 것이 9만 이상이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확인을 바로 누르지 마시고요. 자, 여기로 갑니다. 이쪽으로. 자, 여기로 가셔서 다시 한번 if 함수의 if를 클릭하시면 여기 대화상자 함수 마법사가 이제 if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and 함수가 이렇게 좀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는 둘 다 만족하게 되면 우수라는 글자가 출력이 되는 거고, 만족하지 않으면 그 일반이라는 글자가 출력하게끔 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여기가 되겠습니다. and 연산자를 써서. 자, 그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제 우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2000 이상이 되고 그 다음에 9만 이상이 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수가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인천 지역 체인점 개수는 count if 함수를 가지고서 구하는 겁니다. 자, 인천 지역이 지금 보시면 자, 인천 지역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지금 인천이 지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있죠. 자, 다시요. 자, 정확하게 인천이 여기 하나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인천의 체인점 개수니까 인천, 여기 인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체인점 개수. 자, 여기서 이렇게 그 여기 전체에서 인천이 두 개, 이렇게 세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함수 들어가서요. count if 함수를 찾습니다. 자, C. 자, count if 함수고요. 확인. 자, 범위는요, 여기가 되겠습니다. 요 지역. 자, 여기에서 여기 조건에 해당되는, 자, criteria 조건에 해당되는 거는요. 자, 여기다가 인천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인천, 요 범위에서 인천이 두 개입니다. 자, 그래서 2라고 이제 나왔고요. 자, 5번 가겠습니다. 자, 서울 지역 전년 매출 평균입니다. 자, 여기가 되겠는데요. 여기. 자, 그러면 이제 그 보시면 그 daverage 함수하고 이제 라운드 함수를 이용해서 평균을 구해서 그 반올림에서 정수로 이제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그러면은 이제 그 서울 지역 그 전년 매출 평균을 daverage 함수를 가지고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이제 다시 함수 마법사를 가셔가지고요. daverage 함수는 d가 붙었는데요. 바로 데이터베이스 함수입니다. 그래서 daverage 함수고요. 자, 확인. 자, 우선은 이제 여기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는요. 여기가 되겠습니다. 요 전체 표가 되겠습니다. 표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필드. 자, 구하고자 하는 필드는 지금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지금 전년 매출에 여기 전년 매출의 평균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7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요 셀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셀 머리글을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서울이죠. 자, 그래서 서울 조건은 지역이 서울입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은 값이 여기 지금 이렇게 평균이 나오는데요. 소수점 이렇게까지 나왔죠. 자, 우선은 여기 구해주셔서 확인을 일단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조금만 내려보면, 자, 소수점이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요거를 지금 소수점이 아니고 정수로 하는 겁니다. 정수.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라운드 함수를 쓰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다가 클릭을 하셔서, 자, 여기다가 자, 라운드 함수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여기 라운드 함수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라운드 함수가 지금 여기 값을 구한 곳에서 내가 여기 digit, num digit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다가 1이라고 된 거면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보이라는 뜻입니다. 소수점 첫째 자리. 자, 예를 들면 여기다가 2라고 쓰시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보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정수를 하라 그랬으니까 자, 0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0을 누르면 소수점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년 매출을 구하시는 건데, 요거는 이제 여기 H14를 통해서 그 전년 매출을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강남점에 해당되는 전년 매출. 자, 그럼 이제 여기가 되겠죠. 얘를 가져오는 거고요. 또 여기서 이제 만약에 장안점이다 그러면 장안점에 해당되는 요 장안점에 해당되는 여기요. 요 전년 매출을 이제 가져오게 되는데, 자, 요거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VLOOKUP 함수예요. 자, 그럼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시 함수 마법사. 자, 모두로 가서 VLOOKUP 함수를 찾습니다. 자, VLOOKUP 함수고요. 자, 확인. 자, 일단은 찾고자 하는 값은 자, 여기에요. 요 강남점을 가지고서 얘를 가지고서 자, 어디에서부터 table array, 자, 여기 되겠습니다. 강남점에서부터 전년 매출을 가져와야 되니까 자, 여기서부터 전년 매출까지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강남점을 가지고서 여기서 이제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를 가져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column index number는 6, 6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range lookup은 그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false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왔죠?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으려면 false를, 그렇지 않으면 생략을 해도 된다라고 되는데 여기 false라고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면 강남점에 해당되는 여기 13만 여기 예 그냥 여기 이렇게 요 값을 가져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자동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 강남점, 자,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조건부 서식이 있습니다. 자, 직원이, 자, 여기 직원에서요. 직원이 10 이상인 행 전체가 지금 돼 있어요. 행 전체. 그래서 글꼴이 파랑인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행 전체를 범위를 이제 잡으셔야 돼요. 범위를 잡으시고, 지금 이제 그 조건부 서식이 좀 여기 있어요. 자, 조건부 서식이 여기 있는데, 조건부 서식에서 여기에서 그 새 규칙으로 갑니다. 새 규칙. 자, 그래서 새 규칙으로 가시면 여기 맨 밑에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식을 이용해서 하면 되는데 이 수식을 해서 만족한 값이 되면 여기 서식이 일단은 그 글꼴이 색깔이 파란색이 돼야 됩니다. 그럼 자, 수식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자, 이제 여기다가 수식을 넣고 자, 첫 번째 그 직원 수를 이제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시고 자, 여기에서 그 키보드에 그 F4를 한 번씩 누르시면 자, F4 다시 한번 F4. 자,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 F는 지금 여기 지금 F가 지금 이렇게 지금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F는 여기 첫 번째 셀이니까 그 다음에 7 이렇게 지금 내려가는 거예요. 그 때문에 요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여기 보시면 F는 변함이 없지만 그 행은 계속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지금 여기 그 F는 절대값을 잡아주고 그 뒤에 오는 5는 그 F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F6, F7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이 그 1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 10 이상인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글꼴이 파란색으로 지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지금 파란색이 좀 이렇게 좀 들어갔는데 좀 약하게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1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저장을 하겠는데요. 그냥 컨트롤 S 눌러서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1작업을 마무리했고 다음 동영상에서 제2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